안녕하세요. 오기남 차가버섯 대표 오기남입니다. 저희 오기남 차가버섯에서는 자연미 약선연구원과 함께 암환자분들께서 맛있게 드시면서 암을 이겨내는 데 도움도 되는 암환자 건강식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검정콩을 이용해서 콩물을 만들어 볼 건데요. 검정콩 대신 대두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콩과 두부는 암환자분들이 친해져야 하는 식물성 단백질 식품인데요. 하루에 2잔 정도 콩물이나 무가당 두유를 드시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검정콩은 단백질 외에도 다양한 비타민과 무기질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특히 검정콩 껍질에 많은 안토시아닌과 이소플라본 성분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뼈를 건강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건강 회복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